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그동안 잘 있었어? <laughs> 이렇게 했죠.
네.
다름이 아니라 오늘도 여러분들한테 개념을 좀 바꿔줘야 될 게 있습니다. 우리가 왜냐하면 힘을 기르고 코어에 힘을 기른다, 하체에 운동을 한다 그래서 근력을 키우는 거는 반드시 무거운 거를 잘 하는 걸로만 사람들이 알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우리 몸을 긴장하고 지탱하고 밸런스를 유지하는 것도 어떻게 보면 그 밸런스에 대한 힘입니다. 그 힘에 대한 개념을 꼭 우리가 무거운 걸 쥐고서 앉아야 되고 무거운 걸 들어야 되고 이걸 근력으로 생각하고 힘으로만 생각하고 있는데, 우리 몸을 지탱하고 움직이고 밸런스를 유지하는 것도 가장 중요한 힘입니다. 보이지 않는 힘을 우리가 만들어 나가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죠. 물론 근력이 주는 건 당연하지만 줄지 않게 근력 운동, 스쿼트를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이 밸런스 운동도 등한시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소개할 운동은 팔을 벌리고 한쪽 다리를 들고 밸런스를 유지하는 동작입니다. 무릎이 아팠었던 분들이나 허리에 한쪽으로 치우쳤던 분들, 틀어졌던 분들은 척추 기립근에 문제가 있다든가 다리에 문제가 있다든가 이런 분들은 잘 안 될 거예요. 근데 한번 도전을 해보시고요. 제가 또 손쉬운 방법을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어떤 운동이냐면 선이 있는 마루나 이런 게 좋습니다. 근데 서서 항상 눈은 목표를 보시고 손을 자기 귀 정도만 올리시면 되겠어요. 똑바로 선 상태에서 그대로 한쪽 다리를 들고 유지를 하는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한 10초. 또 안 되시는 분들은 5초도 좋고 2초도 좋고 3초도 됩니다. 처음에 안 될 때는 1초, 2초, 3초, 4초, 5초, 10초. 나중에는 30초, 1분씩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좌우로 하게 되면 굉장히 몸의 밸런스가 잡히게 되고 틀어진 근육도 잡히게 되고 몸이 굉장히 좋아지시니까 아주 평범한 운동이지만 그냥 서서 그냥 유지해 주시면 돼요. 이렇게 앞을 보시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걸 하는 동안 발바닥에 있는 족저에 있는 밸런스 근육도 움직이게 되고 몸도 코어 쪽에 있는 신전반사도 일어나서 반드시 밸런스를 유지하게 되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계속해서 시도를 해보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일주일에 하루에 한 두세 번 정도, 아침도 좋고 점심도 좋고 저녁도 좋으니까 우리 몸을 계속해서 돌봐야지만 우리 몸은 바로 잡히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긴장되고 펴진 근육을 하루 종일 유지하는 것을 느끼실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이런 건 등한시하지 마시고 계속해서 도전해서 열심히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뭐냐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이런 데 자꾸서 자꾸만 연습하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연습하고 손도 이렇게 잡았다가 밸런스 잠깐 넘어질 것 같으면 다시 잡고 또 이렇게 나오기도 하고 또 손도 이렇게 올려도 보기도 하고, 그래서 자꾸만 시도를 해보시는 게 중요합니다. 뭐 양팔 들고 하는 게 힘들다고 해서 포기하시면 안 됩니다. 항상 해서 1초도 좋으니까 아, 넘어졌어요. 그럼 다시 잡고 또 1초, 그럼 2초, 3초, 그 다음 손도 한번 올려보고 그러다 보면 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의외로 이 쉬운 동작이지만 이걸 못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운동은 반드시 열심히 하시면 큰 효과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